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런 매출액 상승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매출액 상승은 요새 편의점도 옆에 또 계속 생기잖아요. 그 한 블럭에도 여러 편의점이 있고, 그리고 고객 수도 거의 고정적이잖아요. 멀리서 오지 않는 구조가 바로 편의점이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매출액을 한계가 있지 계속 올릴 수 있냐, 그거에 대한 의문이 있으신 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걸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떤 대부분 점주님들이 제가 다녀보면 매출액은 절대 안 오를 거라, 그러니까 고정된 매출액은 더 이상 힘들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1년, 2년이 안 됐잖아요. 10월 되면 1년이 되는데, 올해까지는 매출액이 꾸준히 오르고 있지만 내년부터 이제 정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고객을 놓치지 않으면 물가 상승, 디플레이션이 크게 일어나지 않은 이상 이 인플레이션, 공산품에 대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고객 수가 같고 그분들이 사가는 게 똑같으면 5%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그 시스템이 자본주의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게 안 오르고 있으면 고객들이 빠져나가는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년에 그 전년 대비 5%씩 안 오르면 최소 잡으면 3%죠. 물가 상승이 3% 정도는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 점포에서 고객이 빠져나가고 있는지, 늘고 있는지, 아니면 고정 고객인지 그거를 체크하셔서 각자에 맞는 전략을 좀 빠져가시면 왜 빠져나가고 있는지, 점포가 더 생겨서 아니면 좀 서비스가 좀 약해서 여러 가지를 한 번쯤은 고민하시면서 운영을 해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매출액을 어떻게 하면 향상시킬까? 크게 하면 딱 세 가지죠. 제가 임시적으로 이제 여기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여러 업종에서 얘기하는 이 서비스? 글자가 거꾸로 나오는 바람에 안 되겠네요.
서비스 친절, 그 다음에 우리가 소비자들이 가장 민감한 가격 요인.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점포에서는 다른 어떤 전략을 쓰는지 모르겠지만 서비스와 친절과 가격 두 요인은 뭐 어디에서나 따라다니는 요인이고요. 플러스는 저는 세 번째 요인으로 플러스 요인이라고 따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플러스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가치? 이곳을 찾는 사람들의 어떤 추구하는 가치를 내가 찾아내고 그분들의 필요, 관심 이런 걸 찾아내서 그거에 대해 맞춤 가게로 서서히 맞춰가는 게 점포 전체 매출액을 크게 향상시키고 경쟁점이 들어왔을 때도 저희만의 무기가 돼서 버틸 수 있는 버팀 지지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옆에 점포가 하나 생겼을 때 저 점포 때문에 내가 이래. 물론 그럴 수 있지만 그거는 우리나라 시장 경제에서는 어쩔 수 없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김밥집 하나 옆에 생겼다가 또 생겼다고 가서 뭘 할 수는 없잖아요. 저희 편의점 업종도 물론 거리 제한이 지금 조금 있지만 저는 장기적으로는 거리 제한도 풀리지 않을까 생각해요. 예전부터 있던 뭐 약국 거리 제한, 뭐 휘발유, 주유소 거리 제한 예전에 의미 있었죠. 하지만 지금 다 없어졌잖아요. 저희 편의점 업종도 지금 힘드니까 나라에서 이렇게 거리 제한, 담배권으로 거리 제한 두고 있지만 담배권 말고는 나머지는 거리 제한 없이 다 들어올 수 있잖아요. 특히 요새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무인 점포가 편의점에 바로 옆에 생겨서 매출을 몇십만 원씩 이제 가져가잖아요. 앞으로 더 그건 심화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편의점만의, 각자 점주님의 편의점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플러스 알파의 가치, 그게 뭔지 항상 계속 고민하시고, 고객 입장에서 내가 이 편의점을 통해 실현하려는 그 가치들, 그냥 그 거대한 가치가 아니라 단순히 이럴 수도 있어요. 편안함. 그냥 여기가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서 가격이 1, 200원 비싸도 그냥 여기 오고 싶게 만드는 거. 그리고 물건이 100원이 비싸든, 그리고 주기적으로 이제 회사 프로모션 하거나 하는 1+1 상품이 있잖아요. 그런 걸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집중적으로 많이 넣습니다.
물론 다른 거 행사 안 하는 거 한 일주일에 한두 개밖에 안 팔리는데 그게 정말 의미가 없잖아요. 차라리 오신 분이 1+1 저렴해서 10개, 20개 사가는 게 훨씬 점포 매출에도 좋고 해서 매달 그 워크인이나 이런 걸 다 바꿔요. 기본적으로는 두고 이제 행사 상품 위주로 뺄 거 다 빼고 한 칸수로 두 칸, 세 칸으로 늘려서 그걸 매출 이익률이 문제가 아니라 그 이익률이 뭐 32%, 31%, 30%, 물론 1%에 따라서 금액이 적지만 그거보다 점포 전체를 위해서는 그런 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서 1+1 저렴한 상품. 그러니까 제가 이런 상품들을 뭐 꾸준없이 넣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오시는 다른 매장 다녀보다가 저희 매장에 오신 분들은 너무 상품이 저렴한 게 1+1이 많다고 아예 집 근처 있어도 저희 매장으로 그냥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액 향상시키는 방법은 첫째, 서비스 친절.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고 아실 것 같아요. 친절하게 하는 거. 그리고 이 서비스하고 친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직원 교육할 때 물론 저만큼은 친절하지 못하지만 친절해 주세요, 친절하게 인사해 주세요 정도만 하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냐면 그러니까 고객하고 이제 조금 문제가 생기거나 잘 모르는 부분도 있잖아요, 직원이. 그러면 바로 해결될 수 있게 저에게 뭐든지 전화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카드 결제가 잘 안 돼서 고객님이 막 짜증을 내세요. 최근에 그 며칠 전에 제가 그때는 점포에서 창구에 잠깐 있다가 이렇게 보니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저 직원이랑 이제 뭐 직원 얼굴도 좀 울그락불그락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니까 절 부르더라고요. 나중에는 이제 안 되면 무조건 뭔가 조금이라도 분위기가 이상하거나 이러면 저에게 전화를 바로 해서 제가 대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 분에 대한 맞춤. 근데 그분이 재난기금 카드를 받으셨는데 그게 다른 데는 됐는데 저희가 안 된다고 다시 해보라고 그 여학생에게, 저희 직원 여학생에게 계속 얘기했는데 안 되니까 안 되는데요? 잔고 부족인데요? 그러니까 그분이 또 남성분이었는데 더 짜증을 내면서 왜 안 되냐고, 딴 데는 된다고 하면서 또 하니까 이 학생도 너무 기분이 나쁘잖아요. 뭐라고 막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또 한 번 했는데도 안 되니까 왜 여기만 안 되냐고 막 우락부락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저를 불러서 갔을 때 슬쩍 보니 저희 단골 분은 아니셨어요. 지나가다가 우리 가게 앞에 식당에서 드시고 잠깐 오신 손님 같아 보였는데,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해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땐 혹시 이 재난기금 카드가 경기도께 아니라 딴 지역인가요? 하니까 그분이 이제 아무 말도 못 하시는 거죠. 서울 분이셨던 거예요. 서울시에 사시는 재난기금 카드는 서울시만 된다는 걸 깜빡하신 거죠. 근데 제가 그 말을 하는 순간 그분은 이제 더 움칫하셔서 너무 미안하셔서 아무 말도 못 하시고 하면서 이제 다른 신용카드로 결제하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가끔 미리 직원들에게도 이럴 때 이렇게 하라고 교육을 하지만 막상 예기치 않은 그 고객을 만났을 때 스스로도 당황해요. 저도 당황할 때도 있고요. 그럴 때는 좀 침착하게 제가 모든 직원들에게 교육시켜요. 그래서 싫은 표정 하지 말고 우선은 제가 모르는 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 점장님에게 통화를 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을 해서 저와 전화를 해서 다 해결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전화번호나 이런 것도 남기시거나, 그게 고객님 전화번호를 남기시는 게 좀 불편하시면 제 번호를 무조건 알려드리라고 해서 바로바로 각자 고객들마다 느끼는 그런 게 불편함들이 매번 있잖아요. 그걸 해소해 드리려고 노력해요. 이 서비스하고 친절에 대해서 이제 나왔으니 생각나는 거 한두 개 말씀드리면, 그저께 일인데 야간에 일 잘해주신 아주머니가 있는데 그분한테 새벽 3시에 전화가 온 거예요. 밖에서 어떤 고객이 차를 세우고 물건을 사다 달라고 한다. 근데 내가 이런 심부름도 해야 되는 거냐, 이런 것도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전화를 했다. 그래서 우선은 아, 잘하셨다고, 제가 바로 가겠다고. 제가 이제 가게 근처로 이사를 <laughs> 왔거든요. 그래서 이사 오기 전화는 전화로 해서 이제 전화를 바꿔달라고 했고요. 가보니까 차 안에 두 분이 계신데 굉장히 화가 나셨더라고요.
그래서 몸이 불편하신 두 분인데 그분이 말씀으로는 뭐 지체 장애가 있으시고 한 분은 최근에 사고를 당해서 걷는 게 조금 너무 불편해서 저희 매장 앞에 차를 세우고 그 지나가는 고객에게 아, 저기 매장 안에 들어가서 여직원에게 아, 좀 요것 좀 사다 달라고 좀 얘기 좀 전해달라고 했는데 저희 이제 매장에서 일하시는 분이 나오지도 않고 대답도 안 하시고 그러니까 화가 더 나셔서 큰 소리로 밖에서 또 소리를 지르셨나 봐요. 뭐 좀 사다 달라고. 그러니까 또 안에 계신 분은 조금 여성분이고 그래서 겁이 나서 또 나오지 않으시고 하면서 어딘가에 전화를 하니까 하는 게 보이셨나 봐요. 그래서 그분이 더 화가 나신 거죠. 어딘가에 전화, 내가 뭐 한 게 특별히 잘못한 게 없는데 뭐 경찰에라도 신고하는 것처럼 보이셨나 봐요. 근데 그게 더 오기가 발동하셔서 또 누가 오나 또 기다리고 계시고 제가 나올 때까지 또 이제 1, 2분이 걸렸잖아요. 그 사이에 또 아내 직원분은 또 여성분이니까 안 가고 계속 있으니까 또 겁이 나시고 그래서 하여튼 그분 상황 얘기 딱 듣니까 아, 저희 직원분이 알아서 이거 대처를 못 하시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려가 보니 뭐 그분들이 다리가 불편해서 지나가는 매장 들어가신 분이나 지나간 분 듣고 조금 이제 부탁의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전달받은 그 직원분은 이제 그분하고 고객 밖에 계신 말을 하신 분하고 그 같은 일행인 줄 알고 일행이 다리, 걸어 다닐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왜 나한테 부탁을 하지? 하고 너무 좀 화가 나셨다는 거죠. 왜 내가 그런 심부름도 해야 되지? 하고선 아예 문도 안 열어보신 거예요. 그래서 양쪽 얘기를 듣고 그 직원분한테도 아, 저분들 아는 분이 아니라 지나가는 분이랑 에게 잠깐 부탁하느냐고 그런 거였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직원분이 한 번만 문을 열고 얘기만 들었어도 별 문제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직원분들을 여러 쓰다 보면 다양한 성격과 다양한 스타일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 점주 맘처럼 그게 고객과의 대응이 쉽지 않아요. 근데 점포 운영의 서비스하고 친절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런 부분 그냥 대충 넘어가지 하고 하시면 절대 안 되셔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평범하신 80%보다 그 10% 5%의 저희가 이제 대처하기 힘든 상황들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주위 고객도 많이 영향을 미치고 그 한 명의 고객이 100명을 데려올 수 있고 200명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점주님들이 꼭 챙기셔가지고 일괄된 친절로 일괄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생각해 주시면 저는 굉장히 점포 매출이나 서로 고객과의 소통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매출액 올리는 방법 중에 서비스 친절 얘기하다가 이미 너무 길어져서 그 다음 편으로는 매출액 올리는 이제 두 번째 요인 가격과 플러스 알파의 요인에 대해서 연속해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편이 너무 길어져서 <laughs> 지루하셨죠?